쌍침이랑 오바랑 다른 건 뭐야? 오바는 체인이고 이거는?
오바는 체인이 아니야.
오바는 아니 이거 미운바리.
미운바리는 체인이고 얘는 체인이 아니야.
그게 뭐가 틀려? 뭔가 보기에는 똑같아 보이는 거지.
겉으로 봐서는 똑같지.
어,
근데 뭐가 틀리냐고?
어. 풀림이 틀려?
풀림도 틀리고.
응. 더 튼튼해?
아니, 미싱 쌍침은 텐션이 없어.
음,
같이 늘어나줘야 되는데 미싱이나 쌍침은 같이 안 늘어나.
음, 음, 음,
틀어져. 세게 당기면. 근데 체인은 같이 늘어나줘.
음.
이해했어? 어씨, 얘는 또 안 박았네.
미운바리가 더 좋은 거네.
그렇다고 또 좋다고라고 말은 못해.
왜?
체인을 잘못 잡으면 풀리거든.
어, 한 번 딱 뜯으면 후루루루루루루 이렇게? 아,
그 대신 쌍침은 안 풀리잖아.
안 풀려?
안 풀리지. 뜯기지 않는 이상. 우리가 뜯어내지 않는 이상은 풀리진 않아.
그래.
그러니까 뭐가 정답이다라고 말 못하지. 뭐 본사에서 어떤 거를 추구하냐에 따라 다 틀리니까. 얘를 어떻게 이렇게?
우리는 정답이 없긴 하지.
거꾸로 놨네. 얘는 놔두세요.
근데 보기에는 너무 똑같다.
뭐가?
겉으로 보기엔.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그렇게. 그렇게 박는 거잖아.
이렇게 박을래? 중간에 저거 할래? 한 거지. 얘를 뭘로 넣을 거야? 노멀로 넣을 거야?